올겨울 바람이 부니 그녀가 왔습니다. 배우 송혜교 씨입니다. 예.
환영합니다.
어, 너무
네.
아유, 환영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게 거의 한 이십삼 년 만에 주변에서 왜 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?
야.
송혜교 씨가 재밌다.
재미에 약간 좀 욕심이 좀.
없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
아.
<laughs> 아니 그 그때 그 저기 베니건스에서
오빠 기억하세요? 한톡 쏠게 모여 그래가지고 모인 거예요.
아.
내가 구십 년대, 이천 년대, 이천십 년대, 이천이십 년대
네. 아니,
이십 년대.
와.
뭐 이렇게 하지 마세요.
<laughs> 김혜수 씨랑 훌쩍 여행을 또 떠나시기도 하고 우리 또 수지 씨랑 밥 먹고 인맥이 정말 넓은가 봐요.
다 여자네요.
<laughs> 아, 시원시원하다.
아, 그러니까요.
통직진.
네.
예, 거꾸로 돌려가는 거 없어요.
아.
제 연기를 보는데 제가 너무 지루한 거예요. 아침 수행, 저녁 수행을 하자 우리가. 오 년을 했어요.
오 년을요?
아, 오 년이요?
그 시상식 때도 그랬습니다만, 예, 수고했다 혜교야 이 얘기를 좀 하셨잖아요.
네. 예.
예.
저한테 칭찬해줄 자격이 있다. 여자 송혜교로서, 인간 송혜교로서, 또 배우 송혜교로서 괴로운 일도 있었고 행복한 일도 있었지만.